여기 보세요. 뭐 하고 있나요?
밀대로 밀고 있어요.
뭘요?
반죽을요.
그렇군요.
응, 네모 안 했어.
네모?
응.
달고나 재밌더라, 그치?
응.
이렇게 할까?
응.
네모는 뭐야?
응, 네모지. 나 하트도 해줘.
알았어. 또 너무 붙여서 하면 달고나 하기가 힘들어. 이거 어때?
응, 좋아.
좀 스마일 같은데? 이거 봐.
찍고 있어요. 쳐다보지 마. 카메라 아니에요. 동영상이에요.
응.
<laughs>
이건 다음에 구워야겠다.
아, 찢어졌어!
어, 야, 내가 찢은 거 아니야.
<laughs>